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사회복지사 1급 과정을 함께하고 있는 이선배입니다. 오늘은 2-2-10강 역량 강화 모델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선배, 역량 강화 모델은 했는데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했나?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이러면 안 돼요. 했었습니다. 언제 했어요? 실천론 할 때 했잖아요. 실천론 할 때. 예? 여러분들 2-1-11강 들어가 보면 아마 나올 겁니다. 예? 거기 이제 강점 관점 실천 모델, 강점 관점 실천 모델로 이제 역량 강화 모델을 했었어요. 그때 했었습니다. 근데 왜 또 하느냐? 한 번 더 하면 좋죠. 한 번 더 하면 좋은데, 한편으로는 이 선배가 이제 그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가 이제 그 8개 과목을 보잖아요. 보는데 그 8개 과목 중에는 서로 중복되는 부분이 많아요. 우리 아직 그 사회복지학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이 선배 생각이야. 이 선배 생각은 들어와 가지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잘 정비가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중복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천론 나왔던 것이 실천기술론에도 나오고, 실천론 나오는 것이 이제 지역사회 복지론에서도 나오고, 이제 지역사회 복지론 같은 경우는 그 조사론에 관련된 내용이 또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렇듯 중복되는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뭐 잘 알아두면, 한 가지 잘 알아두면 두 과목에서도 다 맞출 수 있어. 똑같은 형태의 문제가 두 과목에서 비슷하게 다 나옵니다. 그렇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중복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거 했던 건데 라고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아, 여기서도 문제가 나올 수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냥 뭐 수업 내용은 앞에서 다 했기 때문에 그냥 이제 간단하게만 이제 들어가고 문제만 풀고 이제 가도록 할 거예요. 오늘 요번 시간은 그러니까 요번 시간은 그냥 쭉 가고 나가는 그냥 간단하게 보고 나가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고 갑니다. 자, 우선 배웠던 거 있죠? 앞에 했던 거 이제 간단하게 이제 한번 해보고 넘어가죠. 우리 역량 강화 모델 같은 경우는 뭐 강점 관점으로 이제 만들어진 실천 모델이라는 거는 다 알겠고요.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누구 중심이라고 했어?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게 다 누구 중심이야? 클라이언트 중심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역량 강화 모델은 누구 중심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클라이언트 중심이다. 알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 강점, 즉 역량을 향상시켜서 높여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이론이 바로 역량 강화 모델이죠. 역량 강화 모델을 여러분들 empowerment 모델이라는 거 다 알고 있죠? 그렇죠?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충분히 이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잠재 역량과 충분한 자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 출발하는 이론이 바로 역량 강화 모델입니다. 그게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야. 문제 핵심적인 부분이야. 그걸 꼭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 해결 결정권 같은 경우는 누가 갖고 있어요? 당연히 클라이언트가 갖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럼 사회복지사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이제 협력적 파트너 역할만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알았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기억을 해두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선배가 이야기할 때 사람이라는 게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무 뭐 강점만을 바라봤다라는 그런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앞에 이제 공부했을 때 한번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 그런 내용도 이제 공부를 했었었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역량 강화 모델에서 이제 그 개입 과정에 대해서 이제 시험 문제가 자주 나왔었죠. 그죠? 그 개입 과정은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고 암기하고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일 먼저 뭐 했었어요? 대화, 그리고 발견, 그리고 발전이었잖아요. 그죠? 대화에는 뭐 방향 설정하는 거, 그리고 이제 라포 형성하는 거 등등등 몇 가지가 있었었고, 발견에는 뭐가 있었어요? 이제 강점 확인하는 거하고 목표 설정하는 거 있었고요. 또 발전에는 이제 어떤 기회가 확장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종결하는 거, 그런 것들이 있었었죠. 그죠? 자, 그렇게 이제 그런 내용들이 쭉 있었습니다. 쭉 우리가 이제 공부했었는데 그 내용이 똑같아. 똑같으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량 강화 모델, empowerment 모델이라고 하고요. 개념적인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는 무슨 주체예요? 개입이 주체입니다. 주체예요. 클라이언트가 항상 클라이언트 중심이다.
라는 거 기억해두고, 충분하게 자기 삶을 뭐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뭐 한다 여러분들? 결정권을 가진다. 가지고 스스로 개선 통제할 수 있도록 원조하는 모델이 뭐다 여러분들? 역량 강화 모델이다. 알겠죠? 문제 해결 중심이 아니라 뭐 하는 거다 여러분들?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더더욱 어떻게 해주는 거? 높여주는 것. 응? 역량을 끄집어내주는 것. 그것을 중점으로 하고 있는 모델이 역량 강화 모델이에요. 자, 특징을 봅니다. 클라이언트 강점과 환경적 자원을 결합한다. 알겠죠? 뭐 강점 중요하다라는 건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뭐 환경적 자원, 주변에 이제 환경적 자원, 알겠죠? 이런 것들을 같이 결합해서 클라이언트 역량을 향상시키는데 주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무슨 모델이라고 한다? 역량 강화 모델이라고 한다. 알겠죠? 두 것을 결합해서 누구? 클라이언트의 역량을 향상시키는데 주된 목적으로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고요. 자, 여러 가지 자원이라든지 어떤 클라이언트의 강점, 역량 이런 것들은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 출발한다는 얘기야. 뭘 찾는다라는 게 아니라, 찾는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이 사람은 그 주변에 스스로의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마련되어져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잠재 역량과 자원을 있다라는 그런 전제 하에서 인정한다라는 얘기는 전제 하에서 출발한다라는 이야기겠죠. 알겠죠? 자, 이렇게 기억해두고, 클라이언트에게 필요한 자원을 얻거나 통제하도록 원조한다. 자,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잠재 역량이나 자원은 이미 가지고 있다. 그 전제 하에서 출발을 하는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그리고 자기 결정권, 클라이언트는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있고요. 자, 개입의 주체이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의사결정 과정에 클라이언트 참여하고요. 지식과 기술 획득 등 원조를 받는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는 상호 뭐다? 협력적 파트너다. 뭐 앞에서 대부분 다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 정리를 해두고요. 자, 개입 과정 있죠? 대화, 발견, 발전 단계 이렇게 이어진다라는 거 정리를 해두고요. 각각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리를 해두고 넘어갑니다. 요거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알겠죠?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각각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입니다. 39번. 역량 강화 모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4회 문제입니다. 클라이언트의 잠재적인 역량에 초점을 둔다. 그렇죠. 잠재적인 역량을 깨우는 게 역량 강화 모델입니다. 변화를 위한 클라이언트의 역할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클라이언트가 개입의 주체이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발견, 대화, 발전 단계의 실천 과정을 겪는다? 아니죠. 제일 먼저 뭐라고 했었어? 제일 먼저 대화. 두 번째, 발견. 세 번째, 발전. 그렇죠? 자, 그래서 39번에 몇 번? 3번이 틀렸고요. 4번, 5번 봅니다. 이용 가능한 자원체계의 능력을 분석하고 목표를 구체화한다. 맞고요. 클라이언트의 참여를 중시하고 자기 결정권을 강조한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39번에 틀린 것은 몇 번? 3번이 되겠죠. 40번 봅니다. 역량 강화 모델의 세 단계, 대화, 발견, 발전 중 대화에서 사회복지사가 중점적으로 수행해야 될 과제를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 강점하게 목표 설정해야 되겠고요. 지원 능력 사정은 아니겠고 협력관계 형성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40번의 정답 니은, 리을 3번이 되겠습니다. 40번의 정답은 3번. 41번 봅니다. 역량 강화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해결해야 할 문제를 강조한다. 해결해야 할 문제를 강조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 역량 강화에 중점을 주는 거라고 했었고요. 자, 그럼 기역 부서 틀렸네. 클라이언트의 잠재 역량과 자원을 인정한다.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역량을 높일 수 있고 역량을 좀 더 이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걸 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잠재 역량과 자원을 인정한다. 니은 들어가겠고요. 디귿, 클라이언트를 개입의 객체로 보는 게 아니라 뭐로 본다? 주체로 본다라고 얘기했었고. 자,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상호 협력적 파트너. 그렇죠? 자, 그러면 이은, 리을 정답은 이은, 리을, 이은, 리을 3번이 되겠습니다. 41번의 정답 3번. 42번 봅니다. 사회복지 실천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이냐. 옳은 것 모두 고른 것. 자, 기역부터 봅니다. 위기 개입 모델에서는 사건에 대한 클라이언트의 주관적인 인식보다 사건 자체를 중시한다라는 게 아니라, 사건 자체를 중시하는 게 아니라 뭐다 여러분들? 사건에 대한 주관적인 인식을 중요한다라고 했잖아.
1번 틀렸네. 니은, 클라이언트 중심 모델에서는 현재 직면한 문제와 앞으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성장 과정을 도와준다. 이거 맞습니다. 클라이언트 중심 모델 이 선배는 안 했지만 가끔 가다가 문제 나왔는데 안 합니다. 근데 요 정도로만 기억을 해두세요. 맞아요. 자, 그리고 empowerment 모델에서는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도록 원조한다. 그렇죠. 스스로 통제할 수 있도록 원조하고요. 원조하고, 과제 중심 모델에서는 클라이언트가 인식한 문제에 초점을 두고 클라이언트 욕구를 최대한 반영한다. 맞습니다. 그럼 니은, 디귿, 리을 맞았네. 자, 그러면 42번의 정답 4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역량 강화 모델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앞에서 여러분들 대부분 다 했기 때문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다지 어려운 건 없을 거야. 그냥 복습한다라는 기분을 가지고 요 시간 됐으면은 합니다. 자, 고생을 하셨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새로운 장이죠. 네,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여태까지 공부했던 거 다시 한번 쭉 한번 이제 여러 가지 모델들 한번 쭉 한번 훑어보고 머릿속에 꼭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알겠죠? 이 선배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정리 안 된 지식은 지식이 아니다. 알겠죠? 쫙 꼭 정리하고 자기 거로 만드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을 하셨고요. 자, 이제 파이팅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파이팅!